안녕하세요. 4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강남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청담동 PH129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6.53억보다 28.88% 저렴한 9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담동 마크힐스 1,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8억보다 17.95% 저렴한 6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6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성동 아이파크 삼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6.33억보다 14.79% 저렴한 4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원동 샘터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0억보다 13.33% 저렴한 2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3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원동 샘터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0억보다 13.33% 저렴한 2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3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담동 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8.75억보다 13.04% 저렴한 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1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치동 개포우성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6.75억보다 12.3% 저렴한 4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사동 로데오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0.5억보다 12.2% 저렴한 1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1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역삼동 동원스위트뷰 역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75억보다 11.86% 저렴한 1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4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담동 시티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3.75억보다 11.11% 저렴한 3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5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담동 청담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3.72억보다 11.05% 저렴한 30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치동 대치우정에쉐르 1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66억보다 10.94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치동 래미안 대치팰리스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8억보다 10.53% 저렴한 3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곡동 양재 SK 허브프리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6억보다 10.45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도곡동 도곡아이파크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1.76억보다 10.39% 저렴한 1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성동 삼성브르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9억보다 10.34% 저렴한 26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